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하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저를 하나님 귀한 은혜의 예배 자리로 불러주시고 주님 앞에 나오게 하셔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의 귀한 말씀을 듣게 하시니 주여 감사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더라도 갇힌 바 되어 있지 아니하고 오직 주 예수 안에서 열린 바 되어 하늘에 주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모든 은혜와 능력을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를 바라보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행하시고 온전히 이루신 놀라운 일들 속에 우리가 함께 승리하고 주의 영광을 얻는 우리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것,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과 고집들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은혜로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로 덧입어 함께 영광을 얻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 원합니다. 주여 함께 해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9장 말씀입니다.
25절에서 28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오늘 26절 말씀, 이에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하겠습니다. 히브리 기자는 예수의 피로 구속함을 받은 자들, 그들이 무엇을 바라보고 또 살아가야 되는 것인가를 우리에게 전하고 우리의 자리를 거기에 확증시키고 또 분명해져서 살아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히브리 기자는 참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의 피, 그분의 죽음이 우리의 죄를 사하였음을 힘차게 증거하고 전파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들이 있는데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키워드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물론 예수님이시고 그리고 대제사장이라는 말이고 죄라는 말이고 예수의 피라는 말이 있고 그의 죽음 그리고 영원한 제물이 되셨다라는 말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바로 분명하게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난, 우리에게 드러난 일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예수의 피라는 것은, 예수의 죽음이라는 것은 어떤 대단한 하나의 능력, 한 큰 능력 정도가 아니라 영원한 능력이 된다라고 지금 히브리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진정으로 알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능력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입니다. 피값이다. 바울은 십자가라는 것은 어떤 이에게는 거리끼고 또 어떤 이에게는 어리석게 느껴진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에게 그것이 그렇게 귀하고 값진 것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많은 지식들 중에 하나로 그렇게 생각되는 것이 십자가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많은 지식 중에 하나가 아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고상한 지혜와 지식이다 라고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늘 붙들고 묵상하지 않으면 어느덧 우리는 세상의 사람들과 똑같은 기준과 가치로 우리 십자가를 대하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무뎌지고 귀하게 제일 앞세우는 것으로 되어 있지 않다면 여러분 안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뭘 해야 되냐 하면 이 예수 십자가에 대해서, 이 지혜에 대해서, 감추어진 지혜에 대해서 세상으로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지혜를 또 보고 또 보고 또 묵상하면서 마치 흙이 묻어져 있는 진주를 닦는 것처럼, 그래서 영롱하게 늘 우리 가운데 비춰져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가장 밝게 우리의 마음과 우리 삶 가운데 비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사순절 기간에, 이 기간 우리가 할 수 있고 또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일인 것입니다. 그 십자가를 더 밝게 빛나게 하는 것. 그리고 그렇게 해서 그것을 깨달으면 어떻게 됩니까? 가장 위에 두면, 가장 높은 곳에 두게 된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제 그것을 물론 전해야 되는 것이죠. 마태복음 5장의 말씀처럼 누구든지 그 불을, 등불을 등경 위에 둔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밝은 곳에 비춰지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는가? 산 위에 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감추어진 지식을 알려줘야 된다. 알려줘야 되는 겁니다. 바울은 십자가는 구원을 얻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힘차게 강조하고 있는 거죠. 십자가는 구원을 주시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바울은 힘차게 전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얻은 자들이 이것을 알게 되는 거죠. 이것을 알고 있는 것. 누가 알겠습니까? 하나님 능력이 된다는 것은 구원을 받은 자들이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힘차게 전하는 것이 여러분, 이 무지를, 이 어리석은 시대에 이 어리석음을 부수고 제대로 알릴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들이 전해야 됩니다. 구원을 얻은 자들이 전해야 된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런 마음으로 그것을 전하면서, 그 십자가를 전하면서 비교하고 대조하면서 힘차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인들에게, 믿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누구보다 가장 강력하게 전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대조를 하면서 전하고 있는 겁니다. 무엇과 대조합니까? 옛 제사 그리고 새로운 제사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옛제사라는 것은 뭡니까? 동물을 드렸던 제사와 예수님이 제물 되신 그 제사를 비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25절 다시 한번 볼까요? 25절에 보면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예수님은 그러하시다고. 예수님은 새로운 대제사장이 되신 것인데, 예수님은 자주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큰 어떤 제사 날에는 지성소로 들어갔죠. 제물을 가지고 지성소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반복해서 매년마다 반복해서 드렸던 것과는 다르게 여러 번 드릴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26절에 보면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단번에란 말은 한 번에라는 말입니다. 한 번만이라는 말입니다. 한 번이면 된다라고. 한 번이면 충분한 제물로 주님께서 드리신 것이다. 한 번에 끝이 나신 것이다 라는 거죠. 뭔가 다른 거죠. 다른 능력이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 그의 이 히브리 기자 가운데 새겨지고 깨닫게 된, 그리고 너무 전하고자 하는 이 세계가 이 한마디 한마디에 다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 세상 끝이라는 말은 이 예수 외에는, 예수님이 오신 그때 외에는, 예수님 외에는 더 이상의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것을 더 이상 찾을 필요가 없다. 우리 그렇게 표현하죠. 예수의 오심이라는 것은 주님의 계시다. 그 계시 중에 특별한 계시다. 그래서 마치 번개와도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번쩍함으로 모든 것이 다 밝게 보였다. 다른 것을 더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라고. 예수의 피로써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함받고 구원을 주는 그것은 바로 유일한 능력이라고. 유일한 것이다 라는 것을 지금 천명하는 것입니다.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끝이다, 그것이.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확신이, 이런 믿음이, 이런 믿음 위에 우리 스스로가 서 있기 원합니다. 우리 신앙 예수를 믿고 예수를 만나고 예수를 얻은 구원이라는 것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27절에 유명한 구절입니다. 한번 죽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이 말이 여기서 표현되어 있는 것은 여러분, 누구나 모든 인간은 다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떻게 살았는가로 그의 삶이 모두 판단받는다는 것입니다. 정승같이 태어나서, 한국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정승같이 귀하게 태어나서 개같이 죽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게 튼튼하고 그렇게 아름답던 것들이 가면 갈수록 부패하고 썩어져서 초라해져서 결국은 초라해져서 다 힘을 잃고 끝이 나는 거야. 눈은 침침해지고 다리는 후들거리고 목소리는 약해지고 그러다가 다 하나님께로 돌아간다고. 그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자는 그 누구도 없다고. 모두가 다 이 시간 안에 사는 존재들이다. 바로 이러한 인간의 실존, 바로 이러한 인간, 저와 여러분들, 우리 인간이 그런 현실에 대해서 이게 27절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현실에 있는 인간에 대해서 바로 이 십자가가 있는 거라는 겁니다. 이 십자가는 무엇을 주는 겁니까? 그 심판 앞에, 그 한계적인 인간 앞에 단번에 드림으로 그 심판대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게 하는 능력을 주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누구나 맞게 되는 이 개인의 종말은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의 모습만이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는 이 예수 십자가를 앞에 두고 주 예수 십자가와 함께 죄사함을 받고 죽는 죽음이냐, 아니면 죄를 가지고 심판대 앞에 서는 그런 죽음이냐. 근데 이 둘은 완전히 다른 거라고. 전혀 다른 거야. 지혜로운 자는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초상집에 가는 것을 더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죽음 앞에 그의 마음이 더 좋아진다. 성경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죽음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그 지식이 쌓인다라고. 죽음 앞에서 이제 자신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인간의 한계, 유한함과 그 죽음과 심판 앞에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죽음 중에 우리는 어떤 죽음을 묵상해야 됩니까? 바로 예수님의 죽음을 묵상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나아갈 때, 앞으로 나아갈 때 주님의 죽음은 모든 인류의 짐을, 죄를 대신 지시고 제물이 되신 죽음이라고 여러분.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영원한 죄 사함을 받게 된 것이다. 이 한 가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그러니 어찌 이것을 붙들지 않을 수 있으리요? 얼마나 우리가 힘차게 이것을 붙들어야 되는 것입니까? 히브리 기자는 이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 그 능력, 그리고 결국 이 세계를 이제 깨달은 자는, 이 능력을 얻은 자는 이제 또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됩니까?를 28절에 기록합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이게 앞에까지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구원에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냐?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니라. 다시 오실 그리스도, 두 번째 오시는 주님을 이제 기다리면서 사는 것이다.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개인의 종말과 인류의 종말이라는 게 있습니다. 개인의 종말, 세상의 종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는 죄와 상관없이 그것이 정리된 자들에게 이라는 말입니다. 죄가 끝이 난, 그 십자가로 인해서 처음 오심으로 인해 죄가 끝이 난 자들에게, 그들에게 오셔서 그 남아진 일들, 구원의 일들, 세상의 구원의 일들을 하신다, 이루신다. 이것이 이 역사의 큰 역사의 인류의 드라마라고 할까요? 이 인류의 역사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실 하나님의 일이다. 주님은 약속하셨고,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서 이 십자가가 굳게 서 있는지, 분명하게 서 있는지 오늘 다시 이 말씀 앞에 이런 뭐랄까요, 뜨거움과 확신과 이렇게 힘차게 전하고 있는 이 신앙처럼 우리도 이렇게 십자가를, 그 가치를 진정으로 알고 깨닫고 붙들고 살기 원하고, 우리의 마음과 몸에 이 골고다 십자가, 죽임 당하신 어린 양의 그리스도의 피가 새겨져 있는지를 다시 점검하시고, 그리고 이제 다시 오시는 그 죄와 상관없이 그것을 기다리는 주 예수의 오심을 기다리는 자들로서 이 구원의 하나님의 사역을 함께 이것을 온전히 이루실 것을 믿고 함께 여러분 살아가는, 이것을 이루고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고 이 능력을, 영원한 능력을 깨닫는 귀한 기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주님, 히브리 기자가 힘차게 우리에게 증거하는 것처럼 이전에 것과는 다른 대제사장이신 주님께서는 단번에 우리의 모든 죄를 속죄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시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으로 모든 것은 다 정리되고 끝이 난 것입니다. 승리한 것입니다. 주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얻게 된 이 놀라운 구원의 이야기, 역사를 우리가 분명히 우리의 삶에 새기고 깨닫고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다시금 돌아가고 또 돌아가고 다시 돌아가는, 다른 것을 찾는 헤매이는 우리들이 되지 말게 해주시고, 이 안에 이 위의 확신 속에 이것을 노래하고 찬양하는 이 히브리 기자처럼 주 예수 십자가는 구원을 주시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라고 힘차게 외쳤던 삶을 우리 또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마음으로 이제 다시 오실 그리스도 주께서 이제 죄와 상관없는 자들에게 그들과 함께 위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회복된 세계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그 역사가 오늘 우리의 자리, 우리 교회 위에 넘치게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것을 바라보며 모두가 힘차게 살아가는 우리 교회 오늘 하루의 삶 또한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탁드리옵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주님의 주신 십자가, 우리에게 행하신 이 놀라운 일들, 이 구속의 일들, 주께서 단번에 행하신 세상 끝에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나타나셨느니라 했던 이 확신과 확증을 우리 가운데 하기 원하고, 또 이 위에 힘차게 우리에게 남겨진 일들을 우리에게 우리를 통해서 하실 하나님의 인류 구원의 회복의 역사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기 원합니다. 고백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과 교회 공동체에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